안녕하십니까. 디지털 변전소 내 보호 아이디의 성능을 평가하기 위한 성능 지표 개발 및 검증에 대해 발표하게 된 포항공과대학교 에너지 시스템 연구실 석사과정 김준수입니다. 목차에서는 서론으로 연구 배경 및 연구 목적에 대해서 얘기할 것이고, 본론에서 성능 시나리오 구성 및 지표에 대해서 얘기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례 연구를 통해 적합성 시험과 테스트 플랫폼 구성 그리고 성능 시험 결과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현 전력 계통에서는 고장이 발생한 것이 매우 확률론적 현상이며 시스템의 reliability를 방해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physical적인 계통 보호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구리선이 많이 사용되었고 이에 따라 비용도 많이 들게 되며 복잡한 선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이씨 육일팔오공 통신 기반 보호 시스템을 구성함으로써 이러한 문제들이 해결되었습니다. 또한 디지털 시스템으로 원격으로 모니터링과 제어가 가능하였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이 가능하게 된 것은 Intelligent Electronic Device 개발이 되었기 때문이며 지금도 자동화 알고리즘을 탑재된 보호 아이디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보호 아이디를 평가하는 방법은 적합성 시험과 성능 시험으로 나뉘게 됩니다. 인증된 기관에서 적합성 시험을 통과한 아이디만이 현재 시스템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적합성 시험으로는 보호 아이디들의 성능을 제대로 비교할 수 없으며 최적의 보호 아이디를 선택하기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성능 평가를 위한 시나리오 구성 및 성능 지표 개발이 필요하였고 이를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성능을 평가하기 위한 요소를 선정해야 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보호 아이디의 동작 시간을 평가 요소로 선정하였습니다. 센서를 통해 아날로그 신호가 merging unit으로 들어가게 되고 이러한 엠유의 신호가 보호 아이디로 보내지게 됩니다. 보호 아이디에서는 내부에 탑재된 function module을 통해 고장을 진단하며 고장 시 trip 신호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동작 시간을 보호 아이, 고장이 발생한 시점으로부터 보호 아이디에서 trip 신호가 발생한 시점까지를 동작 시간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동작 시간을 측정하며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성능 시나리오를 다음과 같이 구성하였습니다. 현 계통에서 발생할 수 있는 고장 유형, 고장 위치, 고장 발생 각도, 에스아이알 등을 고려하였습니다. Short line의 경우에는 이십 킬로미터, long line의 경우에는 백 킬로미터로 설정하였으며 각 케이스마다 네 번씩 반복 진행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동작 시간 데이터를 이용하여 각 고장 유형별 평균 동작 시간과 분산을 계산하게 되며 성능 지표를 통해 점수를 산정하는 과정으로 성능 시험이 진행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성능 지표는 Z-score transformation 방법입니다. 각기 다른 성능을 가진 보호 아이디의 서로 다른 동작 시간과 분산을 표준화하기 위해 사용하였습니다. 일반적이, 일반적으로 표준화를 위한 Z-score 방법을 유추하였으며 지표는 다음 수식과 같습니다. 여기서 T star는 기준 동작 시간을 의미하며 시스템 operator에 따라 다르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국제 표준에 따라 삼십육 점 육 밀리세컨드로 설정하였습니다. 평균 동작 시간과 기준 동작 시간의 차이를 평균 동작 시, 기준 동작 시간과 표준 편차로 나누어 줍니다. 이렇게 고장 유형별 제트에스티 점수를 구하게 되고 고장 유형의 발생 빈도수에 따라 가중치를 부과하여 최종 점수를 계산하게 됩니다. 두 번째 성능 지표로는 분산과 평균 동작 시간의 sensitivity를 더욱 줄, 수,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였고 통신 분야에서 사용하는 signal to noise ratio를 유추한 time to variance ratio 방법입니다. 시나리오에서 발생한 각 데이터를 기준 동작 시간과의 차이, 차이의 제곱의 총합에서 분산과 데이터 수로 나누어 주게 됩니다. 여기서 데이터 수는 삼상 지락의 경우는 삼백팔십사 개, 나머지 고장 유형에 대해서는 천백오십이 개가 발생하게 됩니다. 사례 연구에 앞서 test bed에 대해 먼저 선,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례 연구는 알티디에스의 소프트웨어인 알에스캐드로 진행하였으며 test bed는 아래와 같이 한쪽은 ideal voltage source고 반대쪽은 오픈되어 있는 radial 시스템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시스템 라인 임피던스와 에스아이알은 아래 수식과 같으며 정상 및 역상 임피던스는 서로 같고 도달 임피던스는 라인 임피던스 백 퍼센트에 팔십 퍼센트로 가정하였습니다. 알에스캐드를 통해 적합성 시험을 진행하기 위해 알에스캐드 자체 릴레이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보호 아이디를 모사하기 위해 delay 시간과 처리 시간을 고려하는 확률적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적합성 시험을 위한 보호 아이디의 파라미터 설정은 평균을 동일하게 가져가며 표준 편차를 아이디 삼이 아이디 일, 이보다 크게 설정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아이디 원의 성능을 가장 좋게, 아이디 쓰리의 성능을 가장 안 좋게 설정하였습니다.
적합성 시험 결과를 다음과 같이 히스토그램 분포처럼 나타나게 됩니다. 각 평균 중앙 최빈 시간을 계산한 결과는 아래의 표와 같습니다. 이전 페이지에서의 파라미터 설정을 한 것처럼 아이디 원의 값이 가장 빠르게 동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이디 쓰리와 비교하였을 때 각 동작 시간이 큰 차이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합성 시험을 통해 적합성 시험으로는 보호 아이디 간의 성능을 비교하기 어렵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성능 시험을 위한 힐스 플랫폼 구성입니다. 알티디에스에서 외부로 나오는 신호를 scaling하기 위한 power amplifier와 고장 진단을 위한 보호 아이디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호 아이디는 과전류 보호 아이디로 정정치를 오 암페어로 설정하였습니다. 알티디에스 뒷면에 보시면 지티에이오 카드와 지티에프피아이 카드가 있는데 지티에이오 카드는 RTDS 내에 CT 혹은 PT 신호를 외부로 보내주는 역할을 하며 지티에프피아이 카드는 보호 아이디에서 발생하는 trip 신호를 다시 알티디에스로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힐스 성능 시험을 위해 세 개의 각기 다른 회사의 보호 아이디를 사용하였습니다. 힐스 실험을 통한 결과입니다. 왼쪽 그래프는 적합성 시험을 통한 평균 중앙 최빈 동작 시간을 보여주며 오른쪽 그래프는 성능 지표를 통한 점수를 보여줍니다. 아래 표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평균 동작 시간으로 보았을 때 아이디 원이 가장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으며 분산 측면으로 보았을 때는 아이디 투가 가장 성능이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통해 적합성 시험 결과는 아이디 원의 동작 시간이 가장 짧았으며 아이디 간 차이는 아이디 일, 이는 칠 점 이오 퍼센트, 아이디 이, 삼는 이 점 사일 퍼센트가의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성능 지표에서도 적합성 시험과 마찬가지로 아이디 원의 성능이 가장 우수하다는 것을 점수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트에스티의 경우는 아이디 원과 아이디 투의 차이가 삼십육 점 오삼 퍼센트, 이와 삼는 삼 점 칠이 퍼센트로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또한 sensitivity를 더 고려한 TVR 방법에서는 아이디 일, 이의 차이가 십칠 점 삼구 퍼센트, 이, 삼의 차이가 사 점 육 퍼센트의 차이가 보여줍니다. 제트에스티와 티브이알에서는 아이디 간 점수 차이가 적합성 시험에 비해 크게 보여주면서 이 결과로서 적합성 시험보다 성능 시험이 변별력이 더 좋아 아이디 간의 성능 비교하기 좋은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 결론으로는 적합성 시험으로는 보호 아이디의 성능을 비교하기 어려움이 있어 적절한 성능 시나리오와 성능 지표 개발이 필요하였습니다. 성능 시나리오를 통해 동작 시간 데이터를 수집하여 평균 및 분산을 계산하고 성능 지표를 통해 보아이디의 성능 점수를 산정하여 비교하게 됩니다. 사례 연구 결과로 성능 시험이 적합성 시험에 비해 변별력이 있었으며 보아이디 간의 성능을 비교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참고자료입니다. 감사합니다.